사람이 정리가 돼야지 역사가 정리가 된다. 인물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잊힙니다. 선한 영향력을 내 것으로 만든다. 안녕하세요. 전기작가 이충렬입니다. 전기는 우리나라에서 사실 생소한 장르입니다. 자서전 뭐 이런 거가 아니라 역사에서 어떤 커다란 공헌을 하신 분, 또 역사적 의미가 있는 작업을 하신 분들의 삶을 복원을 하는 겁니다. 문학적 의미가 있고 역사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전기라는 장르가 조금 어려운 장르이지만 읽는 거는 이야기 구조 속에서 전기됐기 때문에 쉽게 읽힐 수 있는 장르입니다. 그러니까는 소설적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 한 인물의 삶을, 삶 속에 역사와 사회의 여러 가지 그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이 그런 걸 어떻게 극복하고 또 어떻게 새로운 길을 창조해 나갔는지 그런 거를 밝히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맨 먼저는 연보 작업, 언제 태어나서 언제 돌아가셨다, 몇 년도에 무슨 일을 했다, 그런 게 생생하게 재현됐을 적에 독자들은 주인공이 살아 움직인다는 느낌을 갖고 감정이입이 되게 해서 그 시대 상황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전기문학의 작가적 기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맨 처음에 작업을 할 적에 충분히 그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기자들이 그 사람이 돼서 연극을 하는 것처럼 저도 그분이 되어서 써나가는 듯한 감정이입이 돼야지 독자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독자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사람이 살아 움직이질 않는다고 그래요. 이 전기가 실패하느냐 성공하느냐는 주인공을 살아 움직이게 했느냐, 그러니까 옛날 시대에서 지금 시대로 끌어오는데 성공을 했느냐 실패를 했느냐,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단원 김홍도를 쓸 적에 그러면 200년 전에 대화를 어떻게 복원했습니까? 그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그거는 승정원 일기라든가 조선왕조실록이라든가 주변 사람, 스승, 제자들의 문집에 보면은 단원이 이날 이런 말을 했다 하는 게 그대로 나옵니다. 그걸 저는 옆구리 신공이라고, 본인의 기록이 없으면 옆에 사람들의 기록들을 끊임없이 찾으면 단 한 줄이라도 나오면 그걸 근거로 해서 또 새끼를 치고, 그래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걸 내가 끝낼 수 있을까 계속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가야 되는 게 전기 작가의 길이고, 이때까지의 모든 자료를 다 취합해서 이거보다 더 이상의 자료는 없다 할 만큼의 자료를 다 녹여내는 거. 그러면 그걸 갖다 누가 공인하느냐? 그거는 학계, 또 천주교회 같으면 천주교회, 여기서 이제 인정을 하는 거, 그거를 갖다가 공인전기라고 하고, 그게 전기 작가의 목표입니다. 공인전기를 쓰는 게.
쉽게 얘기하면요, 관뚜껑에 못 박기 전까지는 전기의 대상이 안 됩니다. 지금 살아있는 분은 어떻게 나중에 변절할지 모르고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전기의 대상이 안 되고 일단 세상을 떠나신 분들이 되는데, 이분이 역사적으로 그 선한 영향력을 남기셨느냐, 조선시대 같으면 충신이었었느냐 간신이었었느냐, 일제시대 같으면은 친일파였었느냐 민족지사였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판단을 하고, 그분이 남긴 업적이 역사성이 있지만은 그것이 현대의 우리 독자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현재성을 가지고 있는 업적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그걸 어떻게 판단하느냐, 현재에 내가 이분의 삶을 통해서 얻는 게 있을 것인가, 제 스스로가 판단을 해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완용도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이었었다, 나쁜 걸로. 그런 거는 전기의 대상이 안 됩니다. 왜? 본받을 게 없어요. 현재 우리들이 본받을 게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간송하면 아, 민족문화를 사랑했다. 그 다음에 김홍도, 아, 그림을 어떻게 그리고 어떤 노력을 했다. 김수환 추기경님, 난 추기경 뭐 카톨릭 신자도 아닌데, 그게 아닙니다. 그분의 삶을 통해서 아, 사회정의가 왜 필요하고 약자들에 대한 관심이 왜 필요한가 하는 걸 느끼는 게 현재성입니다. 그래서 전기의 대상이 되려면 그분의 업적이 지금의 독자들에게 감동을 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인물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잊힙니다. 아무리 훌륭한 업적을 남기는 사람도 정리를 안 하면 잊혀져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 작업은 훌륭한 인물을 잊혀지지 않게 하는 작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사람이 정리가 돼야지 역사가 정리가 된다. 예를 들면 이승만 대통령이 정리가 좀 돼야지 1950년대에 우리나라 역사가 정리가 돼요. 근데 이승만 대통령의 전기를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전기를 쓰려면 공과를 다 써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법이 과를 쓰면 잡혀가요. 명예훼손이 됩니다. 사실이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나라에서 전기가 발전하지 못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고, 외국에서는 그래서 대통령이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나면 공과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영국의 윈스턴 처칠, 그 사람은 공과가 다 있어요. 그러면은 공은 뭐고 과는 뭐고 정확하게 해줬을 적에 역사가 정리가 되는 거고, 제2차 대전 때 영국의 역사, 이게 정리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은 현재로서는 그 공과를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아직까지 한 번도 하지를 못했어요. 그렇지만은 다른 분들, 사회 업적을 남긴 거나 문화의 업적을 남긴 분들의 전기를 쓰다 보면 이것이 바탕이 돼갖고 요 다음 세대 때는 그런 쪽으로 전기가 발전하는데 작은 디딤돌이 되고 싶다 해서 전기를 쓰는 이유가 이제 그겁니다.
우리는 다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이태석 신부님처럼 아프리카에 가서 봉사할 수 없어요. 간송 전형필 선생처럼 이 문화재를 모으고 그러는 건 우리는 돈이 없어요. 한 점도 못 사요. 그렇지만 이거를 하는 이유는 그 정신을 얻는 겁니다. 그 정신. 아, 문화재를 사랑하는 마음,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낮은 곳을 관심을 갖는 마음, 이런 삶의 본보기들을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삶을 통해서 남긴 선한 영향력을 내 것으로 만든다. 독자가 그러는 의미에서 독자들이 전기를 읽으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